모두가 청약 기다리는 흑석 9구역 DH 켄트로나인하고 서반포 써밋더힐, 하여튼 그 이름의 흑석 11구역 다녀왔습니다. 9호선 흑석역에서 내리면 흑석 1구역과 2구역이 있습니다. 조금만 걸으면 바로 흑석 9구역이 나오며 철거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흑석 9구역은 DH 켄트로나인이라는 이름으로 21개 동 1535세대이며 특이점은 하이엔드 브랜드 갈등으로 롯데건설에서 현대건설로 변경되었지만 정작 서울시에서 스카이브릿지 삭제 등 조건부 의결하여 고급화에는 제동이 걸렸네요. 9구역 DH 켄트로나인은 올 하반기에서 내년 초 일반 분양이 예상되지만 약국과 교회의 이주 지연으로 인해서 철거 완료 시점이 늦춰질 수 있습니다. 보통 철거 완료 후 일반 분양 절차 들어갑니다. 9구역을 내려와 1구역과 2구역을 지나쳐 11구역 현장이 나옵니다. 서반포 써밋더힐이라는 안티들에게 조롱거리 떡밥 만들어주는 이름으로 정해졌습니다. 왜 약점이 되는 명칭을 굳이 아파트에 박는지는 이해가 안되지만 조합원들의 뜻이겠죠. 이렇게 흑석동 동네 한바퀴 임장을 마무리하며 결론, 지도상으로 좋은데 와보면 애매한 흑석동 끝.